쉽지 않네. 기차 안에서 오로라라니. 아니, 어제 우리 라방하다가 구독자 애칭을 드디어 정했어요. 꽃씨들 어때요? 뭔가 꽃씨들은 날아가서 또 꽃을 피우잖아요. 그래서 꽃씨들이라고 정했어. 오늘은 캐나다로 갑니다. TA가 LCC 항공사 최초로 7월 달부터 밴쿠버에 취항했대요. TA 타고 캐나다라니. 장거리 비행이어서 이게 목베개처럼 쓸 수 있거든요. 생각보다 공간이 넓어요. 티웨이가 유럽도 가는구나. 기내식 안 주는 줄 알았는데 기내식을 주네. 비행기에서 먹는 비빔밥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완전하고 가야 돼. 저는 요즘에 장거리 비행하면 완전 골아떨어지니까 길지 않았어. 기내식은 한 번 주고 물은 무한 제공이고 나머지 스낵이나 이런 거는 다 사 먹어야 되는 것 같아. 캐나다 공항은 이렇게 생겼구나. 여기는 셀프 입국 신고를 해요. 이게 끝인가 봐. 아, 캐나다는 진짜 처음인데 일단 입국 심사가 so 친절, so sweet. 뭐하러 왔냐 그래서 여행하러 왔다 했더니 직업이 뭐야 해서 유튜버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oh, that's good 이러는 거예요. 기분이 좋아. 일단 도착했으니까 햄버거 하나 먹어볼까? 짠, $6. 요 브랜드가 캐나다 브랜드래요. 저는 오늘 사실 밴쿠버가 목적지가 아니라 저의 첫 번째 목적지는 처칠이라서 아직도 가려면 3일 더 가야 돼. 오늘은 공항에서 자고 위니펙이란 곳으로 갈 거예요. 캐나다 물가 비싸다 그래서 걱정했는데 세트에 $6면 한국보다 싼 거 아니야? 역시 미국이랑 캐나다는 햄버거가 짱이야. 캐나다에 왔으면 팀홀튼 마셔야지. 공항 너무 괜찮아서 돌아다니면서 보금자리 찾아가지고 자고 새벽에 이제 체크인해야지. 여기 international 공항인데 엄청 한가로워요. 그래서 구석에 어디 자리 잡고 자면 될 것 같아. 여기야. 공항 노숙 필수품 콘센트. 전 또 다 계획이 있거든요. 일부러 침낭도 <laughs> 가져왔어. 가방을 옆에 두고 이렇게. 이러면 아무도 안 훔쳐가겠지? 아, 쉽지 않네. 엄청 간지러워서 바로 일어나서 나왔는데 이렇게 완전 번졌어. 아, 비행기 타려면 아직 6시간 남았는데. 나 이제 안 접네. 너무 피곤하다.
드디어 캐나다 공기를 맡는구만. 너무 피곤해서 눈이 엄청 빨갛거든요. 여기서도 이제 제가 2박 3일 동안 기차를 또 타고 가야 되는데 기차도 매일 없어가지고 오늘은 여기 위니펙에서 하루 자고 내일 기차를 타보도록 할게요. Canadian처럼 아침을 시작해야지. 캐나다 처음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캐나다 와서 보니까 캐나다에 불어를 진짜 많이 쓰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왜 불어를 쓰지? 라고 생각했는데 캐나다가 영국을 거쳐서 프랑스까지 식민지 지배를 받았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공용어가 영어, 프랑스어 이렇게 두 개라고 하더라고. 너무 신기했어. 왜냐면 어쨌든 미국이나 캐나다가 엄청난 선진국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가 식민지 지배를 받았을 거라고 전혀 생각을 하지 못했거든요. 역시 여행하면서 얻는 경험은 최고긴 하다. 계란이랑 치즈밖에 안 들어있는데 왜 이렇게 맛있냐. 오. 와. 표를 미리 끊어왔거든요. 그래서 체크인 하는 건가 봐. This bag is to directly Churchill?
Yeah, I'll go right to Churchill.
아, 오케이. Thank you.
You're welcome.
아, 기차 칸 차량이 별로 없구나. 드디어 탄다. 원래 긴 시간 타야 돼서 sleeper 칸 예약하고 싶었는데 sleeper 칸은 1년 전에 예약해야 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저는 이코노미석을 타고 갑니다. 좌석이 정해진 곳이 없어서 마음에 드는 곳에 앉기로 하면 돼. 여기 내 자리야. 엄청 넓은데? 여기 충전할 수 있는 것도 있고. 괜찮은데? 정수기도 있고 여기 있어. 엄청 쾌적해. 오, 물도 진짜 잘 나온다. 밥이나 간식도 사 먹을 수 있네.
We've got a few employees back there as
내 식량이야. 식당 구경 가볼게요. 좋네. 여기 위에 view가 보이는 곳도 있대요. 와우. 좋다. 캐나다가 기차여행이 진짜 유명하대요. 그중에서도 이 비아레일은 캐나다 전 지역으로 장거리 뛰는 기차인 것 같거든요. 저는 이제 위니펙에서 처칠로 가는 일정인데 이 처칠이 약간 오지예요. 북극 초입이어서 나는 인기가 없을 줄 알았는데 지금 시즌이어서 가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sleeper car는 예약을 못했지만 이코노미 좌석도 너무 넓어서 사실 <laughs> 처칠까지 44시간을 가볼게요. 이 정도면 sleeper car는 안 부러운데요? 점심을 못 먹었으니까.
제가 업무를 받아서 이렇게 <laughs> 내가 야심차게 준비한 거. Sorry, can I get a hot water?
Oh, hello. Hi.
One question. This train include meal?
Yeah. Oh no, not for this train here. But
슬리퍼 칸만 포함된 거래. 여기서 10분 쉬다 간다 그래서 잠깐 내렸어요. 뭐 동네를 다 돌아볼 순 없겠지만 진짜 캐나다스럽다. 그쵸? <laughs> 기차역 너무 예쁘다. 뭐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진짜 아무것도 없네. <laughs> 아프리카나 막 인도 이런 데 같았으면 이렇게 10분 정차하면은 막 사람들 몰려들어서 먹을거리 팔고 그랬을 텐데 정말 다르다. 누워있다가 잠들었는데 밤이 됐어. 양치하고 편집하고 그래야겠다. 아무것도 없다. 이 기차 좋은 게 뭐냐면 뿌뿌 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너무 귀여워. 오로라 권역에 접어들었어요. 근데 여기는 이 칸은 밝아서 안 보일 것 같은데 기차에서 오로라 보면 너무 낭만일 것 같아. 오로라 뜰 시간이 됐다고. 기차 안에서 오로라라니 무슨 낭만이야. 와, 진짜 보여. Where you go?
Churchill.
Churchill.
Yeah.
For travel?
Travel?
Oh, I'm heading to Churchill too.
Yeah. Ah, okay.
Yeah.
For watch polabear?
Yeah.
Yeah.
<laughs> Oh, really?
Yeah, me too. <laughs> Yeah. This is your first time?
Yeah.
Yeah. <laughs>
<laughs> I really wanna like see the polabear, so.
Yeah. Yeah. <laughs>
Hello.
Morning.
Good morning. Hello, good morning. 우와. 지금 7시 이래서 다들 캐나다 기차여행 기차여행 하나 봐요. 추운 쪽으로 가고 있어서 벌써 여기 가을이에요. 단풍이야. 기차 안에서 아무것도 안 하니까 배가 안 고픈 것 같아. 2,500원짜리 포카치노.
7.50.
Can I order coffee?
In just a second, I just have coffee.
<laughs> Yeah, I want a coffee.
<laughs>
<laughs>
Do you want any cream or sugar?
No, just black. Coffee. 일하자. 또 정차했어. 드디어.
Oh, we're leaving.
Hello. 아, 오케이.
Yeah. All aboard.
<laughs>
Thank you.
우와, 여기 진짜 예쁘다. 아침부터 너무 많이 일했어. 이제 다시 낮잠을 좀 자보도록 할게요. 밖에 날씨가 너무 좋아. 낭만 있어. 인터넷도 안 되고 아직 10시 반도 안 됐어. 우리 톰슨이란 곳에 도착했는데 여기서 좀 오랫동안 섰다가 가나 봐요. 그래서 짐을 한번 다 내려야 된다 그래서 짐 싸고 있어. 갑자기 급하게. We are like stay here 5 hours? 4? 3?
Oh, 5 hours?
I don't know. I think.
4.
Perfect. And just be back at 4:30.
Yeah. 4:30.
Yes.
Now what time is it?
All aboard.
Right now it's 11:48.
11:48.
Yeah. So 4.
I'm check. Oh, yeah.
Yeah. So 4:30.
Okay. 지금 12시인데 4시간 반을 경유한다고 여기서? 뭔가 기분이 되게 이상한데? 날 두고 가는 거야 지금? 가을을 못 본 지 오래됐는데 여기서 가을을 보네. 타보고 하는 기분인데요. 캐나다 처음 여행하는데 엄청 스펙타클하죠 지금? 스쿨버스다. <laughs> 영화에서 보는 것 같아. 진짜 넓다. 저 미국이나 캐나다 아니면 하와이 이런 곳에서 살으라 소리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laughs> 나는 이렇게 넓은 게 싫어. <laughs> 여기 엄청 작은 동네인데 맛집이 있어서 동네 맛집 가서 일단 점심을 좀 먹어야겠어. 배고프다. 여기 동네에서 가장 평점이 좋은 식당이에요. 역시 그래서 그런지 차들이 이렇게 많은 건가? 와, 사람 진짜 많은데.
Okay, ready?
Yes, sorry. Can you recommend popular one?
So for breakfast, this is like the popular one.
This one is popular?
Yeah, that's the regular breakfast.
Okay. Yeah. Yeah. 우와, 캐나다답네. 휴게소 통감자구이 맛이야. 땅콩잼이랑 딸기잼이랑 이렇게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다. 이 반숙을 sunny side라고 하거든요. 밥 다 먹고 나와서 여기 동네 한 바퀴 돌려고요. <laughs> 귀여워. 진짜 할로윈에 진심이다. 집들은 땅을 사서 집을 지은 건가? 좀 궁금하다. 여기 미국이나 캐나다는 이런 집들이 많잖아요. 블록형으로 돼 있어서 집들이 다 다른 모양인데 자기들이 짓는 건지 아니면 원래 이렇게 지어져 있는 집을 분양하는 건지 좀 궁금해. 월마트 구경. Holy moly, 이게 2,000원이에요. 호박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진짜 대용량이다. 땅덩어리가 넓으니까 치즈가 싸구나. 캐나다가 미국보다 조금 더 싼 것 같더라고요, 환율이. 이게 16,000원, 이게 20,000원. 진짜 싸다. 이게 15,000원이야. 오, 4,000원. 미국이나 캐나다는 이런 월마트나 완전 대형마트에 오면은 저렴하게 생활식품? 이런 건 좀 저렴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 동네 쇼핑몰이나 구경해야겠다. 너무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니? 커피나 한 잔 마십시다.
Size?
Ice black? Yeah.
Ice coffee black?
Yeah, ice coffee black.
Size?
Medium?
Medium ice.
팀홀튼이 한국에 들어왔다가 망했잖아요? <laughs> 나는 당연한 거였다고 생각해. 왜냐면 우리에겐 스타벅스가 있거든. 이 팀홀튼 제가 커피 마셔보니까 엄청 깔끔하고 이 프랜차이즈를 낸 거, 맛있어. 뭐야? 제가 좋아하는 커피 맛이에요. 고소한 맛. 이게 팀홀튼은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없어요. 그래서 주문할 때 아이스 커피 black을 주문하면은 뭐 이제 sugar 넣을 거냐, 뭐 크림 넣을 거냐, 어쩌고저쩌고 막 다 물어보는데 no, no, nothing, just black. 이래야 요 우리가 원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나와요. 혹시나 어리둥절할까봐 나처럼. 이거 엄청 맛있다는데 지금은 너무 배불러서 못 먹고 이따 기차에서 출출할 때 저녁으로 먹을 거예요. 자, 다시 떠나볼게요.
외모 체크! 뭔가 다들 각자 시간을 잘 보내고 있는 것 같아. 밖에 나가서 그거 돌아다녔다고 피곤하냐. <laughs> 아까 그 우리 경유했던 <laughs> 톰슨이라는 도시에서 진짜 많은 사람들이 탔어요. 그래서 이제 기차가 꽉 찼어. 시차 적응 대실패해요. 당 충전 제대로네. 이제 한 5시간 후면 도착하는데 연착이 되려나 안 되려나 모르겠네. 캐나다 기차는 연착이 되려나? 지금 어디까지 왔냐면 여기 위에 바다 같은 곳 있죠? 처칠이라는 곳을 가야 되는데 시차 적응 다 할 때쯤에는 집에 가겠지? 이 기차는 보니까 sleeper car인데 밥이 제공이 되긴 되는데 그렇게 막 스테이크 막 그런 거창한 밥이 아니라 그냥 다 기내식처럼 그렇게 밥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sleeper car에 미련이 없어졌어. <laughs> 일이나 해야 되겠다. 잠도 안 오는데. 다들 이렇게 한 뜻으로 모여서 나가고 만들었다. You didn't sleep?
Oh, she's doing a little more panting.
아, 귀여워. 아, 다들 진짜 이렇게 잘 자. 엄청 추운데?
I can see on the other end. Thank you.
헐, 너무 추운데? So cold.
Welcome to Churchill.
Ah, thank you. Oh, so cold. Oh my god. <laughs> Bye bye. Thank you.
You're welcome.
Maybe we meet again?
Yes, we will.
Ah, okay. <laughs> Bye bye.
Bye.
아, 대박. 아, 너무 추워. 아, 나 반팔 입었는데. 와, 씨. 여러분 너무 추워요. 아, 여기 진짜 춥다. 아, 나 이렇게 추울 줄 몰랐어. 일단 역으로, 역으로. Churchill. I'm reservation today. I'm arrived now. Train station. 이 픽업을 와주신다고 해가지고 지금 전화했어요. 2 minute 걸린대요. 우와. In town, can I walk alone?
Yep.
A polabear?
Yeah,
<laughs> It's okay.
we have polabear alert program, so some people will secure the town almost 24 hours every day.
Uh-huh. Ah, okay.
So during daytime, it's okay to walk in the town, but after 10 p.m., don't walk outside.
Okay. Oh, yeah. <laughs> 나 드디어. 와. 다. 아, hello.
So this is your room.
Oh, yeah, thank you.
So this is your room, and everything is clean and sanitized.
Wow. Okay.
The light is here, and the heater is on the side.
Ah, thank you. Oh, nice.
If the bear walk from that way or swim in the water from that side, you can't see them. And if you stay too close to them, that will be really dangerous. Yeah.
Flop, spicy pork.
Uh-huh. Uh-huh.
Hold on.
This weekend or next weekend.
There was a picture.
Oh my God, I love it.
Do you? Is it your favorite?
Yes. Yeah, my favorite.
Oh, it's so good. I could eat it every day.
My soul food. 지금 <laughs> 제육볶음 어떻게 먹느냐고 여쭤보셨어요. 이거 한 번 쓰니까 귀찮아서 냄비에 못 끓이겠다. 여기는 뭐든지 다 비싸대요. 뭐든지 다 비싸서 지금 제가 묵고 있는 숙소는 무한도전을 보고 <laughs> 여기로 이사를 왔대. 중국인이 하는 숙소거든요. 근데 무한도전을 보고 와이프가 북극곰을 너무 좋아해서 여기로 이사를 왔대요. 이 동네에서 제일 싼 숙소예요. 이런 날씨에 피자 이런 게 웬 말이야. 라면이나 먹어. 제일 맛있어. 어제는 북극곰이 여기 마당에 왔었대요. 그래서 너무 기대돼. 근데 딱 걸어 다닐 수 있는 곳만 걸어 다녀야 돼. 그 안전 사인 밖으로 나가면 북극곰 진짜 위험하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일찍 도착해서 저 이제 씻고 나와가지고 좀만 자다가 비 그치면 마을 구경 갑시다.